시작하겠습니다.
네.
남자 인물 한 명입니다. 네, 이분의 이제 좀 속마음을 꿰뚫어 봐주세요. 무슨 생각을 많이 하고, 네, 무슨 고민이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요. 1952년 12월 20일생.
임진생의 섣달 20날에 예, 남자분, 그러니까 노인은 대주분이거든. 올해 신수가 환해지는 그런 형국이다 그러셔요. 뭔지 모르겠는데 양 극화를 이루는 형국이야. 화합의 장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형국에 놓여 있거든요. 화합을 시작으로 그러니까 선봉에 쓰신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신령님이 지금 말씀하시는데 조선 팔도를 유람하는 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느 한 고을에 앉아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도셔야, 유람인부야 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올해는 마음먹은 뜻을 조금 행하셔도 이루어지는 그런 형국인데 지금 우리 이제 감독이 묻고자 하는 거는 이분이 어떤 속마음을 품었냐.
네.
그러니까 최고의 권력, 그러니까 평정을 이루겠다. 그냥 손을 딱 이렇게 뻗치고 들어서서 와요. 그러니까 그것도 뭐 1년, 2년도 아니고 내일 모레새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 급한 마음이지. 완전 무장하고 자리 피고 아주 정돈하고 들어서서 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칼을 뽑으셨네. 뭐 하시는지 칼을 딱 뽑으셨어요. 지금 좌우에 우리가 좌청룡 500호라고 오른팔 왼팔을 예전에는 왼팔도 잘리고 오른팔도 잘리고 다 잘린 형국이었는데 지금은 오른팔은 섰는데 왼팔이 지금 가닥이 잡히는, 왼팔을 잡아야 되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면 중심이 맞잖아. 본인이 갈 길을 가면 되잖아. 정도를 가보겠다. 벽이 끝이 벽이라면 그 벽까지는 부딪히겠다. 각오하고 들어서서 가셨어요. 올해 무슨 자리 하나 가져가신다는데 자리 하나 꿰차겠다. 자리 하나 가진다 그러셔요. 아니 좀 웃기지만 왕자의 게임이잖아. 왕자의 게임인가 뭔가 그 영화인가 만화 있잖아.
네.
왕자의 게임? 무슨 게임하는 사람들 같아. <laughs> 왕의 의자를 놓고, 응? 게임하는 사람들처럼 서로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그냥 의자 앞에서 전부 다 그냥 아우성인 그런 형상이 보여 지금. 그 의자 하나가 진짜 극락과, 응? 이승과 극락을 넘나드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네요.
정치인이에요, 이분.
아 잠깐만, 자신감과 이분 다른 거 없어요. 자아도취에 빠졌어. 자신감과 승리. 벌써 승리를 한 자같이 아주 다 그냥 아주 자신만만하세요. 정치인이시라고?
네.
임진생이면 지금 올해가 73세신데 이분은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행보 이어갈 것 같은데요. 조선팔도로 유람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유람하시면서 살지. 그냥 한 자리 깨쳐지려고 그냥 칼자루를 휘어들고. 근데 칼을 들면 목을 벨 사람과 베지 않을 사람을 잘 구분해야 돼. 칼 들었다고 다 베버리면 결국 나 혼자면 아무것도 못해. 다 베는 국이야 지금은. 그래서 다 베고 다시 정리하고 배열해서 지금 가는 행로인데 본인만 자신 있는 거지 주변에서 어떻게 봐줄 건지도 보셔야 되잖아. 말씀하셨어요. 승리뿐이라고.
정치인 이낙연 님입니다.
아, 이 말씀 계속 하셔. 조선팔도를 유람해라. 그 유람하시면서 노후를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정치인의 또 뜻이 있으시니까 대통령의 꿈이지 뭐. 대통령의 꿈 해보겠다는 의지시니까 누가 뭐 이거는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대통령 될 수는 없죠.
예. 예. 아이, 할 말이 많습니다만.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